안녕하세요, 민비드입니다. 저는 지금 본가에 내려와 있어요. 울산에 와 있고, 울산에 개인적인 좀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어머니께서 당분간 병원에 계셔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어머니께서 하시던 일을 지금 누군가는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저랑 아버지랑 하려고 제가 내려왔고, 전통시장이라고 하죠. 시장에서 생선, 해산물 같은 것들을 판매를 하는데, 어머니께서 병원에 계시지만 어머니의 빈자리를 저랑 아버지가 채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깐이나마 그 시장에 가서 일하는 모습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세수랑 양치랑 면도 정도만 했습니다. 아, 선크림! 저는 이제 와이프 만나면서 선크림 바르는 게 완전히 습관화가 됐어요. 예전에는 그냥 안 발랐었는데 와이프한테 엄청 혼났죠. 집에서도 씻고 나서 이 형광등 때문에 얼굴이 탄다 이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밖에 나가지 않을 때도 씻고만 나왔을 때도 선크림을 발랐었는데, 사실 그건 잘 모르겠고 지금 나갈 때는 무조건 선크림은 바릅니다. 그러면 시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큰일 났습니다! 지금 사단에서 준비 태세가 발령됐습니다!
아, 사가세요. 문어 사가세요, 문어. 아빠 밥은?
멸치 10,000원이다.
아, 밥은?
아빠 기본지 매실로 정신좀 됐지.
어서오세요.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나는 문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어 10,000원부터 합니다. 문어 10,000원. 자, 문어 10,000원. 안녕하세요. 아, 멸치 사가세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면 원산지 표시는 다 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문어 사가세요. 안녕하세요. 문어 10,000원부터 있습니다. 문어 10,000원. 자연산 돌문어. 자연산 돌문어 10,000원부터 있습니다. 10,000원. 문어 사가세요. 어서오세요. 전복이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새우 드릴까요?
새우 갈아드립니다. 문어 두 개 해가지고. 아버지, 문어 두 마리 올려 있는 거 얼마에 두 개서? 요거 두 개. 네, 문어 두 마리. 드릴까요?
아, 굉장히 많네.
어서 오세요.
예. 잘 있어.
문어 드릴 거야. 10,000원부터 하는데 문어. 안녕하세요.
나가지고 이래 장사한다고.
아리 갔다가 그 어제 밤에 내려와갖고 내일 볼도 봐야 되고. 네, 맞추십니까?
우리 다 괜찮지만 여기서 춥다.
있었어요.
장갑이라도
저희 재래시장 장 같은 경우에는 5일장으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남창장도 5일장, 덕신장도 5일장 이렇게 하고 있고, 보통 시장들이 3일장, 5일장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덕신장이고, 내일도 가서 장을 좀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명절일 때는 제가 미리 와서 대목장이기 때문에 장이 좀 굉장히 길고 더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 그렇기 때문에 정신이 너무 없어요. 대목에는 오려고 하는 편입니다. 여러 가지 알바를 해봤겠지만 가장 먼저 한 알바가 할머니 생선 장사 하실 때 옆에서 이제 봉투 벌려드리고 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사실 사춘기 때는 동네에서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그 생선 비린내도 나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사춘기 때는 좀 그랬었죠. 냄새도 나고 친구들도 지나가고 친구 어머니도 지나가고 학교 선생님들도 지나가고 하니까 그런 게 많았죠. 그 시기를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많이 익숙해졌죠. 아이돌 활동할 때도 내려와서 장 도와드리고, 사실 시골 어른분들은 친구가 가수다, 누구 아들, 누구 손주가 가수다 요 정도는 알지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이돌 활동할 때도 명절 되면 내려와서 장 도와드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 여행이 아니라 완전 일상 브이로그라서 좀 어색하긴 한데 또 내일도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서울 수도권에는 눈이 왔더라고요. 그만큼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오늘의 첫 끼는 시장 순대. 또 순대 분식집도 맛있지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시장 순대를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고등학교 때 그 저녁 석식 시간에 급식 안 먹고 시장에 내려와가지고 막 시장 순대 먹고 막 이랬거든요. 순대는 쌈장. 서울은 순대 그냥 소금. 저기 전라도는 순대 막장인가? 원래 시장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밥 먹다가도 손님 오면은 팔아야 되고 밥대가 정해진 것도 없고. 아, 순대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 진짜 시장 순대도 여러 가지거든요. 진짜 맛있는 건 시장 순대 대 시장에서 파는 야채 순대가 진짜 맛있어요. 유명하고. 아, 확실히 핫도그 하나에 지금 물가 대비했을 때 1,500원입니다. 솔직히 진짜 싼 거죠. 1,500원에 방금 막 만든 핫도그를 시장에서는 먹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가게 간다고 하셔가지고 인수인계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멸치 사가세요, 멸치. 지금 세수랑 양치만 하고 왔는데 딱 세수랑 양치만 한 것 같은 얼굴이네요. 핫도그 잘 먹겠습니다. 원래 핫도그 케첩 뿌려 먹는데 케첩이 없어도 돼. 이거 그냥 일반 핫도그만 있는 게 아니고 치즈 핫도그도 팔아요. 뻥튀기 한다. 와우. 멸치 사가세요. 이 생선 장사 하시면서 할머니 때부터 하시면서 이제 이모들, 삼촌 장가 시집 다 보내고 엄마랑 같이 하면서 저도 그렇고 동생들도 그렇고 학교 다 다니고 그렇게 몇십 년을 하셨죠. 근데 이제 엄마가 다치면서 시장 장사는 안 할 것 같아요. 가게 장사는 하는데. 아, 추워. 아, 멸치 사가세요. 에, 새우도 사가세요.
울산에서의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머니께서 퇴원하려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리는 상황이라서 이번 영상은 진짜 제 일상 브이로그였고 제가 평소에 울산에 오면 하는 그런 일들을 보여드렸는데 어머니께서 어쨌든 다치셔서 병원에 계시고 또 병원에 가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는 걸 보면 모든 자영업자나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항상 걱정하시는 게 다치셨을 때 비용적인 부분을 항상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험이라는 게 있는 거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부모님이라든지 본인의 보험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 처리도 하고 경찰에 신고도 하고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올해 유독 저는 또 저희 가족은 좀 많이 힘드네. 여러분들은 올 한 해 무탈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